안녕하세요. 물리 마음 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오늘 저는 책을 소개하려고 해요. 바로 이 책입니다. 제가 빌려온 책이라서 여기 그 도서관 바코드는 가렸어요. 138억 년 전 빅뱅에서 시작된 너의 여행이라는 책인데요. 이게 아이들 책이에요. 제가 이제 물리를 전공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물리를 전공을 해서 사실은 아이들에게 물리적인 걸 좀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근데 지나가다가 이 책이 보여서 제가 이 책을 이제 빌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이들이 재밌게 보더라고요. 사실 조금 어려운 내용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재밌게 보아서 그래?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책은 물리에서 말하는 물질이 어떻게 생성이 돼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알려주는 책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마음 공부하고도 연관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 얘기해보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 이 책의 첫 번째 표지부터 봐볼게요. 우선 이 책을 봐보면 여기요. 너는 원자라는 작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어. 너무 작아서 현미경으로도 볼 수 없지만 네 몸은 수많은 원자가 모여 이루어진 거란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수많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원자는 어디서 생겨난 것일까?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 것일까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더 봐보면, 자, 여기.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너는 그저 하나의 원자였지. 하나의 원자였지 하면서 쭉쭉쭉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아이가 됐네요. 138억 년이라는 긴 시간을 여행하면서 조금씩 모습이 바뀌어 지금의 네가 되었지. 여행한 기억 같은 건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네 몸에는 기억이 남아있어. 너는 어떤 여행을 해왔을까? 138억 년 전 시작된 너의 여행을 한번 돌아볼까? 이렇게 책의 처음 부분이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봐보면 미토콘드리아 같은 모양으로 되는데 이게 시계죠. 그러니까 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수많은 원자로 돼 있고 그 원자들마다 각각의 어떤 기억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가가 계속 시끄럽게 해서 뒷부분은 혼자 있을 때 다시 찍었어요.
이 책의 처음에는 빅뱅이 나오겠죠. 물질이 맨 처음에 생겨난 처음은 바로 빅뱅 때문이라고 물리학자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빅뱅이라 하면 굉장히 점과 같은 어떠한 그 점과 같은 곳에서 갑자기 엄청난 대폭발을 일으켜서 우주 전체의 모든 원자들이 산발적으로 퍼지게 되는 현상을 말하죠. 근데 그렇게 되면서 나중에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간에 뭉치고 또 다시 이렇게 떨어지고 함에 따라서 그렇게 행성도 생기고 별도 생기고 물질도 생기게 되는 거죠. 우리가 빅뱅을 믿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허블 망원경에서 봐봤을 때 우주는 점점 팽창하고 있거든요. 점점 팽창하고 있어요. 근데 계속 팽창하고 있다면 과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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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지? 라고 따져보자면 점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응축된 상태로 있었다가 빵 터지게 되는 어떤 사건이 있었겠다라고 이제 과학자들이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거 말고 다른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어쨌든 우주 팽창으로 인해서 빅뱅이 맨 처음에 우주의 생성의 처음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과학자들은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 어떤 원자가 빅뱅으로 인해서 나오게 되었고 그 원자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지구에 살게 됐어요. 그래서 지구 바다에 살고 있다가 자기는 이제 고정된 상태에서 있었어요. 움직이고 싶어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단세포 생물이 됐다가 그 다음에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이고 싶어 해서 이제 어류가 돼요. 어류가 돼서는 육지로 올라가고 싶겠죠. 그래서 양서류, 파충류가 돼요. 양서류, 파충류가 돼서는 이제 자유롭게, 정말로 자유롭게 숲속을 다니고 싶어. 그래서 이제
기어다니는 동물이 되죠. 그래서 동물이 됐다가 그 다음에 직립보행을 하고 싶어. 그래서 인간이 되게 되는 과정이 나와 있어요. 여기서 좀 재밌게 봤던 구절 중에 하나는 너가 퍼즐이나 블럭을 좋아하는 거는 너가 이렇게 퍼즐이나 블럭처럼 도구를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서 이용했던 기억이 있었는지 몰라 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모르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기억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기억들로 인해서 우리가 블록을 쌓으면서 즐거움을 얻고 이제 그거를 조금 더 발전시키려고 노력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내용은 두 가지거든요. 네, 첫 번째는 우리는 수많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그 수많은 원자는 과거의 기억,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의 집합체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마디로 그 과거와 현재의 기억의 집합체인 거죠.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물이나 사람이나 동물들도 모두 다 그렇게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 원자 자체는 실험에서도 알 수 있겠지만 생각이 반영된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반영돼서 원자가 어떤 태도를 가질지가 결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물체는 원자를 가지고 있고 그 원자는 과거와 현재의 기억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과거와 현재의 기억들로 인해서 계속 변화할 수 있다는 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마음 공부하고 이제 결부시켜서 생각을 해보자면 제가 거진다 얘기를 했지만 우리는 마음 공부에서는 기억으로 살고 있다고 하잖아요. 나라는 기억, 나의 몸이 이렇다는 기억, 그리고 이 물건들이 어떠어떻다, 이 사람이 어떠어떻다 하는 기억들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표면의식으로 알 수 있는 기억뿐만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하는, 진짜 과거에 우리 알지 못하는 그런 기억들까지 모두 다 내가 다 표현해내고 있는 거죠, 세상에서. 그래서 그런 기억들로 우리가 살고 있고, 그 기억들은 하나가 아니라 수많은 원자, 그러니까 수많은 기억들이 합쳐져서 이제 우리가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의 예로 들자면 이 제 피부만 생각해봐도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제가 간단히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단백질은 엄마, 모체로부터 온 단백질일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채식주의자지만 과거에 고기를 먹어서 이제 생성된 그런 피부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두부나 버섯을 먹어서 이렇게 생성이 된 그런 단백질일 수도 있어요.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그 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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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마다 사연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나라는 이런 모습이 이렇게 생겨나게 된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나라는 모습은 정해진 어떤 게 아니죠. 나 하면 이게 짠! 나타나는 아주 단단한 고체 덩어리 정해진 것은 아니에요. 나라는 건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원자들은 과거와 현재의 생각들이 반영된 것들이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저라는 것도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제가 마음 공부하고 계속 연관을 지으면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상당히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지으신 분이나 김상훈 교수님이 마음 공부까지는 생각을 안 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 분 같아요. 그래서 물리에서 말하는 부분과 마음 공부에서 말하는 부분이 굉장히 일치하는구나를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이 책을 빌려보시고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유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